핑크색 아이템 대결, 칫솔부터 헤드셋까지 우리 아이템들을 비교해 볼 거예요. 식스비와 뽀로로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아요. 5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식스비 음파 전동 칫솔. 부드러운 칫솔모와 꼼꼼한 세정력으로 아이의 구강 건강을 지켜주세요. 깜찍한 인디핑크 색상과 3% 할인 혜택까지. 4위입니다. 우리 아이 구강 건강을 위한 뽀로로 어린이 전동 칫솔모. 뽀로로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양치하며 깨끗하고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 보세요. 2개입 6,000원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이방을 환하게 밝혀줄 예쁜 핑크 스탠드, 무선 충전, 폰 거치, 연필꽂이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LED 책상 램프를 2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학습 능률을 높여줄 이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삼성비데 SBD-WA18500 필터 5개 포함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방수, 탈취, 연속온수, 어린이 모드, 조명까지 고객님 직접 설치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. 1위입니다. 아이리버 게이밍 헤드셋으로 즐겁게 게임하고 온라인 학습도 집중 쑥쑥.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예뻐요. 19,900.